자하왈 군자 신이 후에 노기민이니 미신즉 이위 여인이라. 신이 후에 간이니 미신즉 이위 방기하니라. 군자가, 그죠? 미더운 뒤에, 군자가 스스로 참 믿음직스러운 뒤에 그 백성들을 부리니, 그 백성들을 수고롭게 하니, 그런데 미덥지 못하면은 오히려 이로써 여기서는 뭐냐? 여기니까 자기 몸을 위태롭게 할 뿐이니라. 이거 뭐 요즘에 뭐 매우 잘 보이니까 굳이 설명 안 드려도 잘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군자가 믿음직스러운 뒤에야 간하니, 나보다 윗사람에게 간언하는데, 왜? 믿어온 소리에 간해야 그 사람을 믿게 되는 거죠. 그래야 저 사람이 아 진실로 그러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그러나 미덥지 못하면은 이위 방기하니라. 이거 잘못하면 스스로 자체를, 자기 몸을 해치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믿음직지 못한 자가 군주한테 간한다고 했다가 공연히 비방이나, 그래서 단순히 비방을 당하는 것 이상으로 몸을 그저 해침을 당한다 이런 뜻인데요. 군자의 믿음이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미 알듯이 뭐예요? 오행 가운데에서 가운데 토에, 중앙 토에 해당되는 거죠. 인의 예지 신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문왕의 오지 가운데에서도 항상 문왕조차도 여민, 교인, 백성들과 더불어서 사귀는 데에는 지어 신이러시다라고 해서 반드시 미더움에 그쳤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였고, 그 다음에 위정편에서도 뭐라고 표현하냐면 공자가 인이 무신이면, 그죠? 사람인데 사람이 되어서 미더움이 없으면은 부지기가야니라. 그 옳음을 알지 못하느니라. 그 사람이 옳은지 그런지 그 감을 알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더더욱이 자, 민무신 불립이라 그랬죠. 백성들이 위정자에 대해서 믿어옴이 없으면은 결코 그 나라는, 그 위정자는 설 수 없다라고 하는 민무신불립이라는 말 여러 차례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하도 공자의 그러하신 말씀을 그 따라서 군자는 반드시 무엇을 중시하게 된다? 미더움, 그죠? 스스로 두루두루 미덥게 하는 것이 중요하더라라는 겁니다. 그 미더움이라라고 하는 것도 스스로를 그 밑에 보면은 그 여러분들 해설 밑에 보면은 곤괘에 보면은 뭐예요? 그 군자 경의 직례하고 의의 방해라 그랬죠. 고듬으로써 공경함으로써 자기 마음속 마음 안을 곧게 하고 의로서 바깥을 방정하게 한다라고 했고, 그 다음에 그 미더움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나오느냐? 군자의 언행이라 그랬죠. 그래서 논어, 어, 건괘에서도 주역 건괘에서도 군자는 뭐한다? 용언지신, 떳떳한 말을 미덥게 하고, 그 다음에 용행지근, 떳떳한 행실을 삼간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군자의 미더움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입 바르게 입만 그저 자 말을 그럴듯하게 하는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먼저 언행 가운데에서부터 먼저 뭐가 더 중요한 거예요? 행실이죠. 어, 행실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믿음직스러운 그러한 지도자가 되어야 백성들이 잘 순종하고, 그래서 백성들을 수고롭게 한다라는 것은 백성들이 그러한 위정자의 그 명에 따라 잘 따르게 되는 거죠. 그렇지 못하고 왜 위정자가 미덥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백성들도 어떤 요행수를 바라가면서, 그죠? 이른바 해서 어떻게 하면은 돈을 많이 벌을까? 어떻게 하면은 내 입속을 차릴까? 오로지 여기에만 신경 쓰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다음.